오늘 세계에서는 세계에서 가장 신기한 발명품 top 10, 10위 인공지능 동반자 로봇. 감정인식과 대화를 통해 사람들과 소통하며 친구나 돌봄 역할을 수행하는 로봇입니다. 9위 유전자 편집 기술. 특정 유전자를 수정하거나 제거할 수 있는 기술로 질병 치료와 농업 혁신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8위 휴대용 태양광 충전기. 어디서나 태양 에너지를 활용해 전자기기를 충전할 수 있는 기기입니다. 7위 스마트 농업 로봇. 농작물 상태를 점검하고 수확을 돕는 로봇은 농업의 효율성을 크게 높이고 있습니다. 6위 하늘을 나는 자동차. 도로와 하늘을 모두 활용할 수 있는 차량으로 도시 교통 문제를 해결할 미래형 교통수단으로 꼽힙니다. 5위 번역 이어폰. 실시간으로 여러 언어를 번역해주는 기기로 여행과 비즈니스 커뮤니케이션에서 유용합니다. 4위 무선 충전 도로. 전기차를 주행 중에 충전할 수 있는 도로 기술은 배터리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 솔루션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3위 3D 프린터. 의료용 장기 제작, 건축 모델링, 음식 제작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2위 스마트 콘택트 렌즈. 글루코스 모니터링이나 증강현실 디스플레이가 가능한 렌즈는 의학과 기술의 결합을 보여줍니다. 구글과 삼성 등에서 연구 중입니다. 1위 무인 자동차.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한 자율주행차는 교통사고를 줄이고 운전의 편리함을 극대화합니다. 대표적으로 테슬라와 구글의 웨이모가 있습니다.